Alright, alright, alright.
눈치 없는 광숙, 동석의 전 장모 앞에서 제대로 사고쳤습니다. 전날 동석이 원하길래 용기 내어 오빠 라고 부르며 애교 좀 부려봤는데 글쎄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았지 뭡니까. 이 난감한 삼자대면 과연 어떻게 수습될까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사십 회 재밌게 보셨나요? 마지막 장면이 참 웃으면서도 긴장감 넘쳤는데요. 한동석의 전 장모님이 등장하며 드라마가 끝났습니다. 표정만 봐도 한 가지 확실해 보였는데요. 이분 광숙에게 시어머니 포지션 하겠구나 싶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삼십구 회에서 한동석은 시동생들의 테스트를 모두 만점으로 통과하자 너무 기쁜 나머지 광숙을 와락 안고 침대에 쓰러지며 끝났죠. 아침이 되자 주실은 두 사람이 한 침대에서 잔 줄 알고 은근 좋아했는데요. 사실 동석은 천수방에서 잤습니다. 하지만 주실은 식사 자리에서 눈치 없이 한서방 이제는 빨리 나를 잡았으면 좋겠다고 말해 광숙을 민망하게 만들었죠. 이 말을 들은 동석은 사실 자신도 빨리 결혼하고 싶다면서 그러나 광숙이 난처하지 않도록 모든 걸 순리대로 잘 풀어가겠다고 믿어달라고 광숙을 안심시켰습니다. 이후 동석은 광숙을 자신의 자녀인 한결과 한봄에게 소개하는데요. 그런데 이 자리에 과거 소개팅했던 김자영 교수가 우연히 나타납니다. 김자영은 한봄의 지도교수이자 동석을 은근히 마음에 두고 있던 인물이었는데요. 한동석은 마광숙을 자신의 여자친구라고 밝히고 아이들과 상견례하는 자리라며 결혼을 염두에 두고 있음을 슬쩍 알려줍니다. 이 말에 한동석을 좋아하고 있었던 김 교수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더니 기분이 상했는지 회장님께서 보기보다 취향이 독특하시네요 라는 무례한 말까지 하고 갑니다. 그러더니 김 교수는 화장실에서 동석과 한봄을 험담하는 통화를 하는데요. 때마침 그걸 또 광숙과 한봄이 듣게 됩니다. 당황한 한봄은 못 들은 척 나가자고 하지만 광숙은 거 웬만하면 뒷담화는 볼일 끝나고 하시죠? 라며 화장실 문을 두드려 기어이 그녀를 나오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마디 더. 앞으로는 앞담화하면서 착하게 삽시다. 김 교수는 아무 대꾸도 못한 채 자리를 뜨고 한봄은 자신이 곤란한 상황에서 마치 엄마가 달려와 자신을 위해 나쁜 친구를 속 시원하게 응징해준 느낌이 들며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이 일로 광숙에 대해 뜨악한 반응을 보이던 한봄은 한편이 되며 급속도로 가까워집니다. 한편 장미애는 독고탁에게 이혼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독고탁은 그 서류를 찢으며 이혼해주면 광수 불러다 행복하게 지내려고? 안 돼. 난 당, 당신 내 옆에 두고 괴롭힐 거야. 라고 말하며 분노를 나타냈습니다. 그러자 장미애는 광수 한 번만 더 불러 괴롭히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진한 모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비밀로 하고 싶어 했지만 광수는 이미 장미애가 왠지 자신의 엄마임을 눈치챈 듯 범수에게 자신의 속내를 털어놓는데요. 이미 장미애를 통해 상황 파악을 하고 있던 범수는 광수가 원하면 언제든 이야기해 주겠다고 따뜻하게 말합니다. 독고탁은 세리에게 전화해 엄마가 이혼을 원한다고 하소연하는데요. 이 말을 들은 세리는 엄마 아빠 이혼이 자신 때문이라고 생각해 바로 집으로 들어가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 보려고 직접 요리를 해 대접하며 애를 씁니다. 한편 이번 화에 흥수의 성공 예감과 옥분과의 그린라이트 기조가 보였는데요. 흥수는 선배의 전화를 받고 드디어 자신의 기량을 뽐낼 무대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옥분에게 성공한 후 떳떳하게 고백하겠다는 말을 하면서 비로소 자신의 진심을 전합니다. 천수는 미순을 만나 소연이 이혼하지 않겠다고 버티는 상황에 답답함을 토로하는데요. 이에 미순은 부드럽게 풀어보라고 조언합니다. 그런데 왠지 다음 회 예고편에서 천수와 소연의 포옹 장면을 미순이 목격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천수와 미순이 순탄하게 이어지긴 어려울 듯 예상됩니다. 한편 동석은 아이들이 광숙을 좋아한다는 굿뉴스를 광숙에게 전하는데요. 광숙이 회장님이라고 깍듯이 호칭하자 오빠로 부르라고 제안합니다. 하지만 다음날 뜻밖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 다음날 동석의 전 장모님이 미국에서 도착해 호텔방으로 모시고 가는 도중 엘리베이터에서 광숙을 딱 만나게 됩니다. 광숙은 반가운 마음에 동석을 오빠로 부르며 전에 없이 애교를 떠는데요. 동석이 눈짓으로 하지 말라는 신호를 강하게 보냈지만 광숙은 반가운 마음에 오빠를 연달아 부르고 전 장모의 눈치를 보던 동석은 상황이 난처해지고 맙니다. 아무래도 깐깐한 인상을 보이는 이 전 장모가 광숙에게 또 하나의 관문이 될 것 같은데요. 다음 회에 이 장모가 호텔 로비에서 우연히도 광숙의 옛 소개팅남 박상남의 대화를 듣게 됩니다. 이 박상남이 광숙과 동석에게 당한 게 있으니 괜히 동석과 광숙을 까는 이야기를 할 듯합니다. 한편 독고탁은 그래도 가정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지 장미애가 강수와 연락을 끊는 것으로 과거를 묻어두기로 하는데요. 엄마 미애는 마지막으로 아들 강수에게 밥을 한 끼 차려주기 위해 강수를 집으로 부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집으로 부른 게 화근이 돼 세리가 알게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